안녕하세요, 집드리티비 임실장입니다. 저희가 남들보다 빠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아직 오픈도 안 한 가오픈 현장에 와 있는데 빨리 왔는지 아직 마무리 공사가 안 되어 있네요. 그래도 집은 좋으니까 저희가 열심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인천 용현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현장이고요. 여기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. 숭의역까지 도보로 오 분, 길 건너편에는 인하대 대학병원이 있고 인천 용현초등학교, 신흥중학교까지 도보 오 분에 재래시장, 그리고 홈플러스 이마트까지 차량으로 오 분으로 갈 수 있는 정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. 저희가 인천 용현동 올 때마다 저기 현장 빨리 오픈했으면, 오픈했으면 할 정도로 위치, 대로변에 껴 있어가지고 정말 궁금했던 현장인데 오늘 저희가 와서 보니까 정말 좋네요. 그리고 여기는 친환경이라는 말이 정말 잘 어울릴 정도로 좋은 현장이에요. 왜냐? 십팔 층 건물인데 건물 한쪽 면 외벽을 다 태양광 패널로 설치해놨기 때문에 공용전기라든지 이런 전기세 절감 효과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거기다 이 집의 제일 좋은 특징 하나 무엇이냐?
지하주차장?
아니요, 지하주차장은 당연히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지하주차장 램프식으로 지하 삼 층까지 주차 가능하고요. 여기는 무려 요즘 같은 어려운 시기에 무입주가 가능합니다.
무입주 전액담보대출.
네, 전액담보대출이 가능한 현장이기 때문에 요즘에 대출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집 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어려움이 많으실 텐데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저희가 그 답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정말 좋은 현장이니까 저희와 끝까지 한번 가보시죠. 가시죠. 전실 공간입니다. 여기가 아직 마무리 공사 중이라서 저희가 오늘도 신발을 신고 촬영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 전실 공간이 팔사 타입 치고는 그래도 되게 크게 나와 있어요. 이쪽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장이 무려 다섯 칸으로 되어 있고 띄움 시공도 안쪽으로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자재 자체를 최고급으로 사용했다는 말이 있는데 저희가 눈으로 직접 보니까 정말 최고급 자재들이 맞는 것 같아요. 밑에 바닥면도 지금 포세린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 일괄소등 스위치도 메탈 느낌 소재로 정말 멋스럽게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에는 전신 거울을 놨는데 그 옆에 화이트 톤으로 템바보드까지. 아, 진짜 인테리어랑 자재에 크게 신경 쓴 느낌이 벌써 보이네요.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레이 그 뭐지? 이 엘이디 등도 각도 조절이 되는 걸로 해놔서 옷 매무새 딱 할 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
어, 좋습니다. 가시죠.
자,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도 빗살무늬에 들어가고 그냥 유리로 되어 있고 되게 이런 좀 디자인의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오, 그렇네요.
자, 들어오세요. 자, 바로 들어오자마자 메인 욕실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호텔을 연상시키는 메인 욕실이에요. 벽면이 전부 다 광폭 타일로 되어 있는데 광폭 타일도 그냥 타일이 아니라 대리석 느낌의 광폭 타일로 되어 있어서 되게 멋스러운 것 같아요. 이쪽에 보시면은 선반이랑 그리고 세면대 같이 되어 있고 유리 그 거울도 정말 크게 되어 있어서 어 거울 딱 볼 때 느낌이 딱 좋을 것 같아요. 샤워하고 나와서 딱 이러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
몸 자랑하지 마세요. 아직, 아직 안 돼요.
<laughs> 아직 그 정도는 아니죠.
네.
자, 이쪽에 보시면은 좌변기도 되게 잘 돼 있고 플립식으로 이렇게 수납장까지. 근데 여기 위에는 아시죠? 이제 말씀 안 드려도
오, 저 자동이네요.
한 번 더 보여드려요.
네. 반자동이네.
어? <laughs> 어쨌든 <laughs> 자, 이쪽 샤워 부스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
어, 네, 반자동이에요.
이렇게 부스 세면대 그 뭐지 수전도 <laughs> 정말 메탈 소재로, 제가 요즘에 정말 좋아하는 느낌의 소재예요. 메탈 소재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, 어, 제가 볼 때 이런 소재는 물때도 잘 안 낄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타도 티가 안 나요?
네, 티가 안 나서 그게 너무 마음에 든다.
네, 맞아요.
그리고 수건걸이 잘 돼 있고 이렇게 유리 파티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좌변기에 물틴 염려가 덜할 것 같습니다. 바닥도 같은 소재처럼 보이지만 미끄럼 방지 타일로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어, 여기 욕실이 호텔식 느낌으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방 지금 문이 안 달려 있죠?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다 완-, 마무리 공사가 돼 있는 점이 아니라서 문이 안 달려 있는데 향후 문이 달리면 조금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. 아직 디피가 안 돼 있어서 화면으로 보셨을 때 여기 크기가 그래도 가늠이 안 가실 텐데 저희가 올려드리는 그 사이즈 머릿속으로 한번 기억하셔가지고 대충 느낌을 살리시면 될 것 같고, 저희가 눈으로 봤을 때 이쪽에다가 싱글 침대 두시고 이쪽에 콘센트가 있으니까 책상 두시고 이쪽으로는 조그맣게 뭐 옷장까지 두셔도 충분히 작은 사이즈의 방은 아닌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사이즈가 괜찮게 빠져 있고 옆에도 환기창 그리고 채광창이 크게 빠져 있는데 지금 화면으로 보실 때 옆에 건물이 좀 가리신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이쪽 라인이 밑에 층 한 십칠 층까지는 그 옆에 건물이 가리는데 다른 쪽 라인들은 다 뻥뷰로 돼 있거든요.
그래도 동간거리도 있습니다.
예, 동간거리도 여기 밑에 길이 있기 때문에 지금 화면으로 보시는 거랑 실제로 와서 보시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.
맞아요. 그리고 공기순환기도 있네요.
네, 전체 다 공기순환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대에 문 열고서 환기 안 시키시잖아요.
오, 오, 좋습니다.
자, 바로 이쪽 복도를 향해서 두 번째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두 번째 방도 방금 전에 첫 번째 방 보신 사이즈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고, 위에 환기 시스템 그리고 창, 모든 구성이 여기 작은 방이 없어요.
똑같아요.
그냥 방 일, 방 이가 똑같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.
깔끔합니다.
그리고 여기 복도도 폭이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여기 이쪽에다가 저는 뭐 수납장 아니면 장식장 같은 거 이렇게 선반으로 두셔도 멋있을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전 액자만 깔끔하게 심플하게.
아, 항아리, 달 항아리 액자.
예, 심, 심플하게.
자, 거실 공간입니다. 거실 사이즈 정말 괜찮게 빠져 있죠? 사이즈가 이 정도면 제가 볼 때 저희가 항상 사이즈를 말씀드릴 때 이 폭을 말씀드리려고 하면 테레비 사이즈로 말씀드리거든요.
맞아요.
제가 볼 땐 테레비 팔십오 인치까지 놓으셔도 충분히 답답함 없이 눈에 부담 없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이쪽이 만약에 소파 아트 월이 된다고 했을 때는 위쪽에 엘이디 등이랑 라인 등이 설치되어 있고, 이쪽 테레비 아트 월 쪽은 레인 등이죠.
어, 맞아요.
이 조명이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원하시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는 레인 등이 설치되어 있고, 그리고 여기 홈 스마트 시스템도 터치 형식으로 패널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밑에는 그 보일러 온도 조절기가 있고, 저 제가 여기 신축을 딱 보면서 아, 요즘 신축 지으시는 분들은 아, 정말 모든 걸 다 갖춰야 하는구나 느낀 게 이렇게 대기전력 차단 콘센트까지 되어 있어요. 왜냐, 여긴 친환경을 추구하는 신축 현장이거든요.
어,
이런 게 있어야죠. 전기세 그냥 진짜 상시로 돌리는 냉장고 빼고는 다른 것들은 이런 게 있어야 아무래도 전기세가 덜 나오거든요.
맞습니다.
한여름에도 에어컨 맨날 돌아가는데 전기세 좀 아껴야죠. 근데 에어컨 얘기가 안 왔으니까 원래 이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데 아직 마무리 공사가 안 돼가지고 에어컨은 아직 안 달려있지만 향후 다 에어컨이 설치될 거니까 그때 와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창도 지금 저희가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좀 시원하게 하려고 문을 열어놓고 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통창에 가까운 창이죠.
어, 통창이죠.
예, 그래서 제가 볼 때 위쪽 그리고 바다 쪽을 바라보는 그쪽 view는 정말 view가 좋을 정도로 아주 크게 통창이 잘 빠져 있습니다.
기가 막힙니다.
그리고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 같지만 이것도 고급 강마루, 강마루 소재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주방은 십일자형으로 정말 길게 잘 빠져 있는데 왼쪽 아일랜드 식탁이랑 같이 사각 싱크볼이 들어가 있는 깔끔한 수전, 그리고 이쪽에는 인덕션이 들어갈 것 같고 파세코로 오픈형 후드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죠. 여기 사이즈가 제가 볼 때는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이 나올 것 같아요. 이 정도, 네, 안에 센스 있게, 왜냐면 이 정도 위치에서 의자를 딱 들어간다고 했을 때 무릎이 걸릴 수도 있는데 그 무릎 걸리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안쪽 한번 파놨고 또 그 안쪽에 수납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네요.
또 식사하기 편하게 또 안에 밑에도 또 홈을 파놨네요.
그리고 오른쪽 보시면은 저 여기 이 부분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
여기는 그냥 내 느낌대로 여기는 홈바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.
아, 좋습니다.
젊은 분들, 뭐 당연히 집에 아이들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양주 같은 걸 이렇게 쫙 진열하긴 좀 그렇지만 만약에 그런 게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애주가들은 여기다가 양주 같은 거 쫙 위스키들 보관하면 너무 멋스럽고 좋을 것 같고, 밑에는 이제 가족들을 위해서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이런 홈 카페를 연상시킬 수 있는 그런 느낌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좋아요.
이만큼을 다 쓰고도 이쪽 벽면은 다 수납이거든요.
엄청 많아요.
그렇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. 여기는 광파 오븐 레인지 자리, 여기는 여기도 커피 머신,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밥솥 놓는 자리까지.
저희 정수기 아닌가요?
정수기요?
네.
정수기는 뭐 이쪽에 두셔도 되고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아무데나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왼쪽 면에는 김치, 그리고 냉장, 냉동까지 빌트인으로. 어떤 거라고요?
무상 옵션.
네, 무상 옵션 다 들어가 있고, 물어본 거예요.
<laughs> 어떤 거라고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요? 아, 그래요?
네, 알고 계시니까. 제가 아까 설명드렸잖아요.
어, 네.
그리고 위에 보시면 상부장도 깔끔하게 돼 있고 이렇게 남는 짜투리 공간까지도 수납을 해놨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없습니다.
그리고 주방에 뭐가 있어야 한다? 따라오세요. 주방 옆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따로 빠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워시타워를 설치하시고, 그리고 이쪽에는 선반 같은 걸 설치해 가지고 수납을 한 번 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벽면은 이미 탄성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 결로 예방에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좋네요.
어떠세요? 주방 정말 마음에 들어요, 저는.
어, 근데 저 주방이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드는데 안방도 또 매력이 있죠.
여기 집의 키포인트는 안방과 주방이거든요.
주방, 욕실도.
자, 안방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방 사이즈 괜찮게 빠져 있거든요. 이 정도 사이즈면은 제가 볼 때는 킹 사이즈 침대 두 개 놓으셔도 정말 좁지 않을 정도로 큰 사이즈로 잘 빠져 있는데, 당연히 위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, 그러면은 옷장은 어디다 두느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, 항상 저희가 이렇게 밑에 깔아놓으면은 그 뒤에 뭐가 있는지 이제 아시죠?
네.
자, 따라오세요. 이쪽으로도 제가 볼 땐 드레스룸이 아니라 이 정도면은 알파룸, 그냥 알파룸 공간 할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잘 빠져 있습니다.
와,
이쪽에도 시스템장, 이쪽에도 시스템장 하시면은 사계절로 다 충분히 보관 가능하실 것 같고, 이쪽 안쪽에도 다 콘센트라든지 위에 보시면은 조명이 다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만약에 내가 집에 옷이 많지 않다 이러면은 진짜 나만의 공간으로 꾸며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기가 막힙니다. 좋습니다.
그리고 이쪽은 보일러실인데, 보일러실도 안쪽으로 또 공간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뭐 큰 짐 같은 거 수납하실 때는 그래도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집의 대망의 하이라이트 따라오세요.
하이라이트.
여기가 안방 욕실인데 안방 욕실이 메인 욕실보다 사이즈가 정말 크게 빠져 있어요.
와,
<laughs> 이렇게 와, 이 정도면은 그냥 볼일 보면서 춤을 춰도 될 것 같은데요. 그 정도로 사이즈가 정말 잘 빠져 있는데 위에 당연히 수납 들어가 있고 이쪽 샤워부스 자리까지 넉넉하게 잘 빠져 있어요.
와,
이렇게 돌아서 보시면은 다 세면대. 제가 봤던 인천의 그 안방 욕실 중에서는 여기가 넘버원인 것 같아요.
기가 막힙니다.
소재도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대리석 느낌의 광폭 타일이 들어가 있고 밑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이 들어가 있어서 안전에도 정말 용이할 것 같고요. 저는 이 집을 진짜 주방이랑 안방이 모든 걸 다 했다.
여기 디피엔이면 이제 나중에 장난 아닐 것 같아요.
네. 여기 느낌 자체가 너무 멋스러워가지고 호텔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.
맞아요.
지금 호텔 공사 현장에 와, 있, 와 있는 것처럼 느낄 정도로 정말 사이즈도 그렇고 인테리어도 그렇고 너무 좋습니다. 인천 용현동에 위치한 곳이고요. 제가 볼 땐 여기 디피가 딱 되고 오픈하면은 인천 용현동의 일 등 분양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.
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.
네, 여기 분양가도 아직 완벽하게 나온 건 아니지만 저희가 얼핏 듣기로는 진짜 만족하실 분양가이기 때문에 많이 문의 주시고요. 여기 전액 담보대출 되기 때문에 대출 걱정 때문에 집 사려는 거 고민이 많으신 분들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문의 주시고 저희가 정보 밑에 남겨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직 오픈 안 한 현장인데도 벌써 후끈후끈할 정도로 지금 문의도 많이 온다고 하는데 진짜 정식 오픈했을 때는 많이 안 남아있을 수도 있거든요. 빠른 문의 주시고 저희한테 상담 요청하시면 저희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더워서 김 팀장님 때문에 빨리 끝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집드리티비 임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